안녕하세요, 태블릿친구입니다. 드디어 유니허츠 타이탄 포켓이 도착했습니다. kickstarter 크라우드 펀딩으로 진행해서 제품을 받기까지 오래 걸렸습니다. 유니허츠 타이탄 후속 제품인데 전 모델은 크기가 너무 커서 스마트폰인지 태블릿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였는데 이번에 출시한 후속 모델은 포켓이라는 이름답게 30% 사이즈를 줄인 제품입니다. 블랙베리와 관련은 없고 중국 상하이에 기반을 둔 회사입니다. CPU는 헬리오 P70 octa-core, 램은 6기가에 롬은 128기가로 적혀있네요. 배터리는 4000mAh인데 디스플레이는 3.1인치에 716 곱하기 720 해상도의 1:1 비율로 액정이 작기 때문에 충전 없이 이틀 정도는 사용할 거예요. 카메라는 후면이 16메가픽셀, 전면이 8메가픽셀입니다. 그리고 OS는 안드로이드 11입니다. 이 제품은 dual 유심을 지원합니다. SIM 플러스 마이크로 SD 카드를 꽂거나 아니면 dual 유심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216g이라서 적당한 무게입니다. 자, 개봉을 해볼게요. 됐습니다. 네, 제품에 유심을 제거하는 유심 트레이 핀이 있고요. 그리고 설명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설명서가 쭉 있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warranty guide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보호 필름도 별도로 이렇게 줘요. 좋아요. 자, 다음에 제품을 살짝 끄집어서 옆에다 두고 안쪽을 먼저 볼게요. 안쪽은 USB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 케이블은 USB-C 타입 케이블이에요. 평범한 C 타입 케이블입니다. 그리고 충전기는 얘는 이거 돼지코를 꽂아야 돼요. 이게 그 유럽식이라서 굉장히 얇은 거예요. 3V에는 3A, 9V에는 2A, 12V에는 1.5A 고속 충전이 가능한 그러한 충전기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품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보호 필름이 기본으로 붙어 있는데요?
제품 디자인은 블랙베리 클래식과 비슷하지만 rugged phone으로 출시돼서 좀 더 투박합니다. 개인적으로는 rugged phone 말고 일반 모델로 출시해주면 좋겠는데 유니허츠는 rugged phone을 주력으로 만드는 회사인 것 같네요. Rugged 스마트폰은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도록 만들어져서 충격이 강합니다. 던져도 잘 망가지지 않은 그런 폰인 거죠. 대신 스마트폰을 보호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두툼하고 투박해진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자판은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쫀득쫀득하니. 오히려 그 전작보다 자판이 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전작은 조금 더 딱딱한 느낌이었다면은 이거는 조금 더 느낌이 쫀득쫀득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이건 좀 더 사용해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자, 좌측부터 보면은 볼륨 up down 키가 있고, 그리고 유심 제거하는 핀이 있어요. 이거를 딱 제거를 해주면은 네, 이렇게 dual 유심을 꼽을 수 있는 슬롯이 존재해요. 여기다가 micro SD카드하고 유심을 꽂거나 아니면 dual 유심으로 꽂아갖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심이고요. 그리고 자, 오른쪽을 보면은 전원키와 별도의 기능키가 이렇게 같이 있어요. 빨간색으로 기능키는 포인트를 줬네요. 그리고 뒷면은 이제 rugged phone이라서 굉장히 투박해 보이죠? 뭐 디자인이 그렇게 이뻐 보이진 않아요. 저는 차라리 블랙베리 같이 깔끔했으면 좋은데 뒷면은 거의 진짜 rugged phone 같이 되게 투박하고 튼튼해 보입니다. 그리고 유니허츠 마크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16메가픽셀 카메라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LED 조명 라이트가 있습니다. 자, 윗면을 보면은 이어폰 꽂는 단자가 있어요. 요즘에 잘 넣어주지 않는 추세인데 이런 단자 있으면은 정말 좋지요. 그리고 아래쪽은 유심 C타입 포트에 충전 포트가 보입니다. 네, 이렇게 디자인을 봤고요. 제품 한번 켜볼게요. 네, 제품을 켰습니다. 한국어가 있나 볼게요. 오, 한국어 있습니다. 네, 다행히 한국어도 있어요. 짠! 대한민국 선택해서 시작. 됐습니다. 자, 모바일 네트워크는 일단은 유심을 제가 안 꼽아갖고 일단 건너뛸게요. 아니다, 유심을 한번 꼽아볼까? 건너뛸게요. 와이파이도 일단 오프라인을 하고, 다음 더보기 됐어요. 다 건너뛸게요. 나중에 할 거예요. 오, 바탕화면도 이뻐요. 세팅이 끝났습니다. 네, 블랙베리 클래식 디자인의 QWERTY 스마트폰에 카카오톡이 되는 스마트폰을 원하신다면은 현재는 타이탄 포켓이 유일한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블랙베리 스마트폰은 길쭉한 스타일로 변경이 되었죠. 미디어 감상과 대화면 스마트폰이 요즘 추세라서 뭐라 할 수는 없지만 개인적으로 블랙베리 클래식 디자인을 가장 선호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재미있는 제품을 개봉해서 기분이 좋네요. 좀 더 사용해보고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